정확하게 맞고 중심으로 가면서 아, 네.
네. 약한 거 언니?
저는 컬링 한중전 정말 손에 땀을 쥐며 재밌게 봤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중국 선수들에게 기선제압에 성공했지만 추격당한 후 계속 따라가며 멋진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그런데 중국 현지 언론과 에스엔에스는 근거 없는 순수 비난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한국 선수들이 예쁘다고 다들 똑같은 성형외과 출신이라 그런가 보지 라며 큰일 날 소리들을 쏟아내는 건데요. 정말 민족성이라는 게 국격이라는 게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죠. 정말이지 진짜 명승부는 단순 경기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전 세계인이 모이는 화합과 평화의 장인 올림픽에서 중국과 한국이 명확하게 수준 차이를 느끼는 상황이 펼쳐진 건데요. 단순히 누가 경기를 이기고 메달이 더 많고 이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은 어느 자리를 가더라도 환영받고 다른 나라의 동료 선수들이 축하해주고 어떻게든 한식 도시락을 맛보고 싶어서 부탁하는 모습이 연출되는 반면 중국은 누구를 만나도 자리를 피하고 반칙왕을 겨냥해 공식 인터뷰에서 중국 때문에 경기를 모두 망쳤다, 암적인 존재들 사라져야 한다 라며 강도 높은 비판을 하기도 하는 모습이 계속 관찰되고 있는 건데요. 선수들도 자신들의 조국이 전 세계에서 어떤 수준이고 어떤 대우를 받는지를 명명백백 알게 되는 현장이 아니었을까 싶죠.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여자 컬링 대표팀에 대한 음해부터 시작해 중국이 올림픽에서 일으키는 잡음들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대한민국 컬링 여자 대표팀 파이브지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을 선망하고 동경하는 일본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현지 언론 데일리 스포츠는 한국 컬링 여자 대표팀의 미모가 주목받고 있다. 세계 랭킹 삼 위의 실력은 물론이고 외모까지 훌륭하다. 이들은 일본 에스엔에스에서도 미녀 군단으로 화제가 됐으며 직전 경기에선 무적의 존재감을 보여준 김민지가 주목받았다라며 거의 팬클럽 기사에 가까운 보도를 내놓는데요. 영미라고 소리지르며 냉철하고 날카로운 외모의 스킵으로 주목받던 팀킴을 밀어내고 대표팀 자리에 오른 경기도청 파이브지는 네 명의 이름이 지로 끝나고 남은 한 명인 설예은은 식욕이 왕성해 별명이 돼지라고 불리기에 파이브지라는 별칭을 얻은 것이죠. 그리고 지금 분위기도 끝내줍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국가대표로 활약한 경기도청은 첫 해부터 범대륙 컬링 선수권 대회와 그랜드슬램 내셔널에서 우승하며 존재감을 뽐냈거든요. 한국팀으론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 정상을 정복했고 지난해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무려 조별리그부터 결승까지 전승 우승을 달성했죠. 한국이 여자 컬링에서 정상을 차지한 건 이천칠 년 동계 아시안게임 이후 십팔 년 만이었죠. 그렇게 올라선 세계 랭킹 삼 위의 실력을 바탕으로 이번 올림픽에서 최소한 시상대에 올라가는 것은 물론이고 팀킴을 넘어 한국 컬링 사상 첫 금메달까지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팬들은 이런 뛰어난 실력은 물론이고 빼어난 비주얼에까지 푹 빠졌다고 합니다.
일본 팬들은 한류 드라마 배우 같은 귀여움, 귀엽고 컬링도 엄청 잘한다. 한국은 과녁에 쏘는 것은 뭐든 잘한다. 피부가 너무 깨끗해서 눈을 뗄 수가 없다. 어떻게 하면 그 아름다운 피부를 가질 수 있나 등의 반응을 쏟아내며 팬심을 숨기지 않습니다. 중국을 꺾은 뒤 왜곡된 애국심은 굉장히 뒤틀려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사랑스럽기만 한 예쁜 우리 컬링 대표팀 선수들에 대해 성형 의혹 제기 등 있지도 않은 사실로 근거 없는 비난 세계를 쏟아내기 시작한 건데요. 정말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보자면 충분히 이런 질투심이 폭발할 만한 경기이긴 했습니다. 팀 파이브지는 유리한 후공을 잡은 삼 엔드와 오 엔드에서 각각 삼 점과 사 점을 뽑아내며 앞서 나갔는데요. 구 엔드에서 삼 점을 뺏겨 역전을 허용하며 중국에게 밀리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재차 후공으로 맞은 마지막 십 엔드에서 이 점을 내며 재역전했죠. 그리고 마지막 샷에서 하우스 정중앙과 가장 가까이에 있던 중국 스톤을 걷어내면서 승리가 확정됐죠. 무려 구십이 퍼센트의 테이크아웃 성공률을 자랑하며 정교한 샷 감각을 자랑하는 서드 김민지의 실력이 반짝반짝 빛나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아마 중국 사람들의 팀 파이브지에 대한 열등감은 지난 하얼빈 대회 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경기 중 중국 홈팬들이 그때도 계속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짜요를 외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욕하면 공안들이 잡아가니 응원하는 척하면서 고성방가로 집중력을 흐트려 보려는 얄팍한 민족성을 여지없이 드러낸 순간이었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은지 스킵은 완벽한 드로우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요. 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누가 뭐래도 우리 여자 컬링 대표팀은 그냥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 해피바이러스가 뿜뿜 뿜어져 나오는 인물들입니다. 단적으로 느껴지는 게 이들이 소통하며 누가 누구를 가르치거나 다그치는 느낌이 아니라 같이 해내는 언니 동생의 원팀이라는 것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컬링 슈퍼리그 라인업 속의 영상에서 선수들은 다 같이 크리스마스 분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설예은 선수는 트리 모양 모자에 루돌프 코를 달았고 김수지 선수는 선글라스와 함께 산타 모자를 썼죠. 김민지 선수는 선글라스와 루돌프 코를 달았고요. 금은지 선수는 작은 트리가 달린 머리띠를 쓰고 해맑은 표정으로 인사했고 마지막으로 설예지 선수는 산타 모자, 루돌프 코, 산타 수염 등 풀세트로 장착했는데 수염을 쓸어내리는 등 굉장한 연기를 보여줬죠. 선수들 뒤편에 산타 분장을 하고 외계인 안경을 쓴 사람이 춤을 추며 돌아다니기도 했는데 또 하나의 웃음 포인트가 되며 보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재주가 있기도 했죠. 그리고 이런 우리 코리안 컬링 sweetheart 선수들이 보고 전 세계 네티즌들의 마음도 우리랑 똑같았습니다. 한국 컬링은 얼굴 보고 국가대표 뽑는 거냐? 얼굴부터 이미 금메달이다 라고요. 그런데 우리 선수들의 일상사진만 봐도 엄청나게 밝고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며 더욱 화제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왕실 귀족 같은 훈훈 비주얼을 자랑하는 컬링 sweetheart의 인기는 사실 이전부터 글로벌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인기가 어찌나 상당한지 지난 동계 아시안게임 시절에도 경기가 있을 때면 어떻게든 이들을 보겠다는 신념 하나로 멀리까지 꽉꽉 들어찼으니까요. 실제로 당시 말할 것도 없이 경기마다 사인하느라 정신이 없었을 정도였는데요. 지난 아시안게임 압도적인 전승 금메달 이후 인터뷰에서 스킵에게 외모 순위를 묻는 기자가 있었을 정도죠. 그런데 능글맞은 매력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연예인 뺨치는 끼까지 자랑했는데요. 그는 기자에게 일단 다 예쁘다. 그런데 내 입으로 꼭 얘기해야 하는지 라며 은근슬쩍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했죠. 물론 어떤 분들은 운동선수가 외모로 주목받는 게 좋은 일이냐며 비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력까지 완벽한 상황이니 딱히 어느 누구 하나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상황인데요. 살다 보면 이런 사기 캐릭터들이 한 번씩 등장하는구나 생각하면 편할 것 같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런 사랑스러운 팀 파이브지에게 성형이 어쩌고 저쩌고 있지도 않은 사실을 말하며 흉보는 중국에 대한 전 세계의 반응은 이제 참을 만큼 참았다라는 수준까지 다다른 것 같습니다. 심지어 개최국이기에 더욱 홈 어드밴티지를 받고 홈팬들도 가득한 이태리의 리빙 레전드 쇼트트랙 선수 입에서 정말 화난다, 중국 선수가 내 경기를 망쳤다 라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인데요. 우리에게도 익숙한 얼굴의 이탈리아 쇼트트랙 전설 아리아나 폰타나는 여자 천 미터 결승에서 사 위에 머무르며 메달을 목에 거는 데 실패했는데요. 레이스 후반 네 바퀴가량을 남긴 상황에서 추월을 시도했는데 중국 선수 국리의 손과 몸에 밀려 최하위로 뒤처지며 흐름이 깨졌던 것을 겨냥해 뱉은 말이었죠. 이뿐인가요? 남자 스피드 스케이팅 천 미터 경기에서는 네덜란드 선수의 주행을 방해하며 비매너 논란을 일으켰음에도 중국 현지 언론은 렌즈원 선수가 네덜란드 베네마르스의 스케이트날을 건드리고 진로 방해를 했다는 오심으로 실격 처리되면서 사과했지만 베네마르스는 구라파 사람들의 오만함으로 똘똘 뭉쳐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다. 큰 소리로 항의하고 렌즈원의 어깨를 치고 밀쳐냈다. 매우 무례하고 불친절했으며 자랑스러운 중국 대표팀 렌즈원은 대국의 품격을 보여줬다 라고 포장했죠. 방귀 뀌는 놈이 성낸다는 말이 딱 맞다 싶죠. 이럴 때마다 정말 우리 한국이 가진 소프트 파워가 이렇게나 크구나, 우리 민족성이 정말 선하고 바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정한 팀 코리아의 저력을 자랑하며 외모면 외모, 실력이면 실력까지 만점짜리 우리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